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그리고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고 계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그 햇살처럼 따뜻하고 무탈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방송의 문을 열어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나이, 바로 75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인생 선배님들의 삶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참 가슴 깊이 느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똑같은 75이라는 나이를 지나고 있음에도 어떤 분들은 여전히 아침 이슬처럼 싱그럽고 활기찬 걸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반면, 어떤 분들은 이유를 알 수 없는 무력감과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몸의 신호에 그저 방 안에만 머무시곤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은 돋보기안경을 고쳐 쓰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며 매일매일 뇌를 깨우는 즐거움에 빠져 사시는데, 또 어떤 분은 자꾸만 가물가물해지는 기억력을 보며 이제 내 인생도 저물어 가는구나 하고 체념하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같은 시간을 살아가는데 왜 이토록 극명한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타고난 체질이나 경제적인 여유 때문일까요? 제가 오랜 시간 경험하며 깨달은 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 두 갈래의 삶을 완전히 갈라놓는 결정적인 차이는 아주 사소한 한 가지에서 시작됩니다. 이 한 가지 비밀을 미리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신 분들에게 75세는 평온하고 단단한 인생 후반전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지만, 이것을 모른 채 맞이하는 분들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마주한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되고 맙니다. 75세가 넘으면 우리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가속 노화의 신호를 어떻게 읽어내고 받아들이느냐, 바로 그 태도의 한 끗 차이가 80세, 90세 이후의 삶을 천국과 지옥만큼이나 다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맞이할 이 결정적인 변화의 순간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넘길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비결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신호가 단순히 나이 탓인지 아니면 나를 좀 돌봐달라는 간절한 구조 신호인지 명확하게 구분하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이 지혜들만 가슴에 새기신다면 여러분의 75세는 인생에서 가장 깊은 향기를 내뿜는 아름다운 시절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해답을 하나하나 공개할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직 저희 채널 가족이 아니시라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그 작은 손길 하나가 제가 이 소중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알찬 백세라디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방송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좋은 지혜는 나눌수록 더 커지는 법이니까요. 앞서 75세가 우리 몸의 커다란 고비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쉽고 편안하게 우리네 삶에 빗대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려운 말들은 다 빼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본론에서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75은 내 몸이라는 집이 낡아서 비가 새는 게 아니라 기둥 자체가 흔들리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그냥 버티기 식으로 살면 정말 큰일 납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60대나 70대 초반까지는 몸이 좀 쑤시고 결려도 아이고 하루 이틀 쉬면 낫겠지 하고 넘기셨죠? 실제로도 며칠 뜨끈한 아랫목에서 지지면 몸이 가벼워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75세를 딱 넘기면 이상하게 그 공식이 안 통합니다. 며칠을 쉬어도 몸은 천근만근이고 어제는 멀쩡했던 무릎이 오늘은 이유 없이 붓기도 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내 몸을 지탱해주는 기초 공사가 순식간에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몸의 기둥인 근육입니다. 여러분, 근육을 그냥 힘이라고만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을 세워주는 지팡이이자 심장을 도와서 피를 돌려주는 고마운 일꾼입니다. 그런데 이 일꾼들이 75세가 되면 한꺼번에 짐을 싸서 나가는 것처럼 줄어듭니다. 60대 때는 찔끔찔끔 줄어들어서 눈치도 못 챘는데 75세가 넘으면 자고 일어날 때마다 근육이 쭉쭉 빠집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마르면 어떻게 될까요? 횡단보도 파란불에 건너려 해도 다리가 내 맘대로 안 움직입니다. 뒤에서 차는 빵빵거리는데 발이 안 떨어지니 가슴은 콩닥거리고 그러다 헛디뎌서 넘어지면 뼈가 얇아진 상태라 금방 금이 가고 마는 겁니다. 또 하나 무서운 게 회복하는 속도입니다. 젊을 때는 상처가 나도 금방 새살이 돋았죠? 그런데 75세 형님, 누님들은 아실 겁니다.
감기 한번 걸리면 한 달은 좋게 가고 어디 하나 삐끗하면 계절이 바뀔 때까지 고생하십니다. 이건 우리 몸의 수리센터가 예전만큼 빨리빨리 일을 안 해서 그래요. 75세는 우리 몸의 모든 부품이 나 이제 좀 쉬고 싶어라고 신호를 보내는 때입니다. 자동차로 치면 20만 킬로미터를 탄 노후 차량과 같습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속의 호스들은 딱딱하게 굳어 있고 엔진은 힘이 달려서 언덕길을 오를 때 헉헉거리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위험한 건 우리 마음은 아직 60대라는 거예요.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쌀 한 가마니는 번쩍 들었어. 내가 저 산은 눈 감고도 올라갔지. 하는 마음으로 예전처럼 몸을 쓰십니다. 이게 바로 75세 이후에 병원 신세를 지게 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내 몸의 시계는 천천히를 외치고 있는데 내 마음은 자꾸 빨리빨리를 외치니까 사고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75세라는 나이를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이건 약해진 게 아니라 내 몸이 새로운 관리 방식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내 몸의 자산들을 아끼고 보살피며 살아야 합니다. 75세에 맞이하는 이 급격한 변화를 모르면 벼랑 끝으로 내몰리지만 미리 알고 대비하는 분들에게는 이 시기가 오히려 평화로운 여생을 위한 준비 기간이 됩니다. 자, 여러분. 75이 왜 내 몸의 기둥이 흔들리는 시기인지, 왜 60대처럼 살면 안 되는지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내 몸의 엔진 소리가 바뀌었다는 걸 인정하는 것, 거기서부터 진짜 건강한 노후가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이 75세라는 높은 언덕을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하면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 중에 내 기둥을 더 빨리 무너뜨리는 건 무엇인지 잘 들어보세요. 74세까지도 매주 동네 뒷산을 안방 드나들 듯 하던 박 어르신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늘 나는 아직 청춘이야. 병원 근처에도 안 가. 라며 장담하셨죠. 그런데 75세가 된 그해 가을, 평소처럼 산을 내려오다가 살짝 튀어나온 나무 뿌리에 발이 툭 걸리셨습니다. 예전 같으면 고양이처럼 가뿐하게 중심을 잡고 어이쿠 한마디로 끝났을 일인데 그날은 몸이 돌덩이처럼 무겁게 앞으로 고꾸라지셨어요. 결국 고관절을 다쳐 몇 달을 병원 침대에서 보내게 되셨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균형 능력의 실종 때문입니다. 75세가 넘으면 우리 뇌에서 위험해, 중심 잡아 라고 명령을 내려도 다리 근육이 나 이제 힘이 없어서 못해라고 배짱을 부립니다. 박 어르신은 자기 마음만 믿고 몸의 변화를 무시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내가 작년엔 이랬는데라는 기억이 75세 이후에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이 가슴 졸이며 걱정하시는 게 있죠? 바로 기억력입니다. 어제 먹은 반찬이 뭐였더라? 내가 방금 방에 왜 들어왔지? 이런 일이 잦아지면 덜컥 겁부터 납니다. 아이고, 내가 벌써 치매가 왔나? 이제 자식들도 못 알아보면 어쩌지? 하고 말이죠. 너무 무서우니까 오히려 사람 만나는 걸 피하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치매가 아니라 우리 뇌의 정보 고속도로가 일반 도로로 바뀐 것뿐입니다. 젊을 때는 머릿속 도로가 8차선 고속도로라 정보가 쌩쌩 달렸다면 75세 이후에는 2차선 시골길이 된 거예요. 길은 그대로 있는데 차가 좀 막히는 것뿐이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차가 막힌다고 아예 도로를 폐쇄해버리면 그 길은 잡초가 무성해지고 영영 못 쓰게 된다는 겁니다. 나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가서 아무것도 안 해라고 포기하는 순간 우리 뇌는 정말로 굳어버립니다. 75세의 뇌는 조금 느릴 뿐 새로운 길을 만들 준비는 언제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식탁 위에 놓인 약봉지 한번 보세요. 75세 전후가 되면 혈압약에 당뇨약, 이제는 무릎 아픈 약까지 추가되어서 한 주먹씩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떤 분들은 약 먹기 싫어서 그냥 내 맘대로 거른다 하시거나 반대로 병원에서 준 거니 무조건 다 믿는다 하며 수십 알을 그냥 삼키십니다. 그런데 75세의 몸은 아주 예민한 저울과 같습니다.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며 받은 약들이 내 몸속에서 서로 싸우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유 없이 어지럽고 자꾸 기운이 빠지는 게 병 때문이 아니라 너무 많은 약이 내 몸의 균형을 깨트리고 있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내 몸의 변화를 인정하지 않거나 혹은 너무 과하게 겁을 먹거나 둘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75세는 분명 예전과 다릅니다. 계단 한 칸이 북한산처럼 높게 느껴지고 어제 본 텔레비전 프로그램 제목이 가물가물한 것은 비정상이 아니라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반전이 있습니다. 나이 먹어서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과 아, 이제는 좀 천천히 다른 방식으로 살라는 뜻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분들의 5년 뒤 모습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를 보니 자기 기억력이 나쁘다고 믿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이 나빠지는 속도가 무려 2배나 빨랐다고 해요. 우리 몸은 우리 마음이 하는 말을 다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75세는 내 인생의 부품들이 낡았음을 인정하고 그에 맞는 운전법을 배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젊은 사람처럼 달리려 하지 마세요. 하지만 동시에 나는 이제 늙은이야 라며 시동을 꺼버리지도 마세요. 조금 느리게 가더라도 주변 풍경 다 구경하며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는 베테랑 운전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주변의 이야기들을 통해 75세가 보내는 신호들을 살펴봤습니다. 맞아, 내 이야기네 싶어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이 75세라는 고개를 건강하게 넘을 수 있는데? 하는 의문 말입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하시고 귀 쫑긋 세워주세요. 75세라는 고개가 아무리 가파르고 숨이 차도 우리가 지팡이를 짚듯 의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면 하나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오늘부터 딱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비싼 보약보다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근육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거창하게 헬스장에 운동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집 거실에 있는 의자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름하여 의자 스쿼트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천천히 반복하시는 겁니다. 이때 핵심은 손을 쓰지 않고 오직 허벅지 힘으로만 일어나는 거예요. 75세 이후에는 허벅지가 곧 생명줄입니다. 하루에 딱 10번씩 3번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10번, 점심 먹고 10번, 저녁 드라마 보면서 10번. 이렇게만 해도 우리 몸의 큰 기둥인 허벅지 근육이 빠져나가는 걸 꽉 붙잡을 수 있습니다. 무릎이 조금 아프신 분들은 의자에 완전히 앉지 않고 살짝 엉덩이만 스치듯 올라오셔도 효과가 만점입니다. 내 몸을 지탱하는 힘은 바로 이 소박한 동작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식탁 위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입맛도 없고 소화도 안 돼서 자꾸 물에 밥 말아 드시거나 김치 하나에 대충 끼니 때우시죠? 그게 우리 몸을 가장 빨리 무너뜨리는 지름길입니다. 75세 이후에는 단백질이 보약 중에 상보약입니다. 매일 끼니마다 계란 한 알 혹은 두부 반모, 그것도 힘들면 우유 한 잔이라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근육은 운동만 한다고 생기지 않아요. 벽돌 단백질이 있어야 집근육을 지을 수 있는 법입니다. 난 고기 냄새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삶은 계란이나 콩자반이라도 곁들여서 내 몸속의 일꾼들에게 먹이를 주셔야 합니다.
75세의 식탁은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근육을 채우는 곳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뇌를 깨우는 회상 대화법입니다. 기억력이 깜빡깜빡해서 속상하시죠? 그럴 땐 억지로 무언가를 외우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 어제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좋았던 일 하나를 주변 사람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어제 내가 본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참 예쁘더라. 오늘 아침에 먹은 사과가 참 달더라 같은 아주 사소한 이야기도 좋습니다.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을 입 밖으로 꺼내는 연습, 이게 바로 뇌를 젊게 만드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혼자 계신다면 달력 뒤에라도 짧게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날씨 맑음, 의자 운동 10번 함. 이렇게 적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의 고속도로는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치매가 무서워 입을 닫으면 뇌는 더 빨리 잠듭니다. 자꾸 말하고 자꾸 떠올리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 약봉지 정리입니다. 오늘 방송 끝나면 식탁 위에 흩어져 있는 약들을 한데 모아보세요. 그리고 다음번에 병원에 가실 때 그 약들을 봉투째로 다 들고 가세요. 의사 선생님께 선생님, 제가 먹는 약이 이렇게 많은데 혹시 서로 싸우는 약은 없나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75세의 몸은 약 한 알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불필요한 약을 줄이고 내 몸에 꼭 필요한 약만 조절해서 먹어도 이유 없는 어지럼증이나 무기력증이 씻은 듯이 낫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10분 햇볕 쬐며 걷기입니다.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집 앞 골목이라도 좋습니다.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오고 뼈도 단단해집니다. 무엇보다 고독은 75세 이후에 가장 무서운 독약입니다. 하루 한 번은 꼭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세요. 나가셔서 이웃들과 한마디라도 섞고 대화도 나누시고 잠깐이라도 시간을 보내세요. 여러분, 이 5가지 방법 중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하나쯤은 있죠? 어렵지 않습니다. 75세는 내 몸을 더 세밀하게 돌보는 정비의 시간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사소한 습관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80대, 90대를 든든하게 지켜줄 대들보가 될 겁니다. 오늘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75세는 노화의 완행열차에서 급행열차로 갈아타는 구간이다. 둘째, 예전의 방식인 버티기는 이제 통하지 않으니 관리로 전략을 바꿔야 한다. 셋째, 사소한 습관 하나가 내일의 내 몸을 결정한다. 이 세 가지만 잊지 않으셔도 여러분은 이미 대한민국 상위 1%의 건강한 어르신이 되실 자격을 갖추신 겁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무릎 통증이나 깜빡이는 기억력이 아닙니다. 바로 이제 나는 늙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는 마음의 포기입니다.
이 생각은 독약보다 무서워서 우리 몸의 생기를 앗아가고 남아있는 근육마저 녹여버립니다. 75세는 결코 인생의 종착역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내 몸과 마음의 속도를 가장 편안하게 맞추어 나가는 인생의 두 번째 황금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의자 스쿼트 10번을 하시는 그 모습, 식탁에 앉아 계란 한 알을 정성껏 챙겨 드시는 그 손길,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친구에게 전화로 들려주시는 그 목소리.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75세라는 언덕은 결코 혼자 넘는 외로운 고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늙는다는 것은 시드는 것이 아니라 깊어지는 것입니다. 와인도 오래될수록 향이 깊어지고 가구도 손때가 묻을수록 귀한 대접을 받듯 여러분의 인생도 75세를 기점으로 더 깊고 그윽한 향기를 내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지혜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와 도움이 되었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귀한 이야기를 꼭 들려주고 싶은 소중한 친구가 있다면 지금 바로 이 방송을 공유해 주세요. 지혜를 나누는 마음이 모여 우리 모두가 알찬 100세를 누리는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드리는 알찬 정보들로 가득 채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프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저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찬 100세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